지금 우리 아이들하고 뭐 하는 거예요?
숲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 숲 체험.
네.
어.
아니, 나뭇잎, 나뭇잎 갉아먹.
있다. 여기 있다. 어디야?
나 이렇게 냄새 나는데 너 먹을 거야? 이러면서 막 새 똥처럼 보여. 그래서 새한테 잡아먹힐까봐 새 똥처럼 보이는 거야. 근데 호랑나비 애벌레, 아기 애벌레가 옷을 갈아입는데 우리 친구들도 옷 갈아입지? 네. 아기 때 입었던 옷 안 입지? 얘들도 옷을 갈아입으면 아까 그 새똥 같은 애벌레가 이렇게 초록색 애벌레가 된대.
아. 야.
아, 재미나네. 아, 아유.
와, 야. 야, 이 숲 해설가님들이 하는 역할이 정말 대단하다.
예. <laughs> 아이들 웃는 거 보면 나도 행복해지잖아요.
어. 아, 근데 숲 해설가 하면서 이게 유, 소위 말해서 이게 유치원의 유아들인데 얘네들도 이게 어떻게 자격증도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아, 유아숲 자격증이요?
어, 어.
어, 네, 있죠.
있습니까?
네.
아, 그런 게 뭔가 다르더라.
얘는 물이 또, 야, 너 물이
에?
처음에는 숲해설가 자격증만 있다가
없잖아.
네.
제가 이제 유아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유아숲지도사 자격증을 다 취득해가지고 활동하고 있죠.
우주야, 물이 없, 아, 좀 있네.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나 둘 짹짹 하고 이런 모든 그, 소위 말해 어린이들이 쓰는 그 단어들.
네.
네. 이런 것들을 또 행동 다 하고 계시는구나.
네. 그대로 멈춰라. 어, 어, 기다려. 어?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어?
지금 선생님 가지고 있는 애벌레가 어디서 산다 그랬어요? 여기요. 아, 나무에, 나무에 붙여주세요. 자, 하나씩 붙여주세요. 또 우리도 이만기 아저씨가 나무라고 생각하고 나무에 애벌레를 이렇게 달아주겠습니다.
나무에. 여기다 다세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어, 애벌레가 있네.
자, 나무가, 나무에 애벌레를 어, 붙여주세요.
어.
애벌레 달아주세요.
여기다 달아요. 여기다 달아요. 예.
저 빠지
어?
어,
않게 여기다 달아도 됩니다.
많이 붙이는구나.
어, 여기다 달아.